국내 대표 OTT 티빙과 웨이브의 합병이 KT의 강력한 반대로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로 인한 최대 수혜자는 단연 넷플릭스입니다. KT는 티빙의 2대 주주로 지분 약 13.5%를 보유하고 주요 의사 결정에 참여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막대한 투자 부담과 주주 가치 훼손 우려, 그리고 전략적 시너지 부족을 이유로 합병에 지속적으로 반대해왔습니다. 이로 인해 공정거래위원회 조건부 승인에도 불구하고 티빙과 웨이브의 통합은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이 틈을 타 넷플릭스는 글로벌 자본과 제작 역량을 앞세워 국내 시장 점유율을 더욱 넓히고 있습니다. 최근 SBS가 넷플릭스와 전략적 협력에 나서면서 토종 OTT가 기대했던 합병 효과와 시장 우위가 넷플릭스로 넘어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토종 OTT 통합 지연이 장기화되면 한국 콘텐츠 투자와 글로벌 경쟁력 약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정부 역시 세제 혜택과 제작 지원책을 내놓고 있지만 민간 사업자 간 이해관계가 얽히면서 중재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국내 OTT 시장이 글로벌 공룡 넷플릭스와 경쟁하기 위해선 티빙 웨이브의 합병 같은 규모 확대가 마지막 골든타임이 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과연 KT의 선택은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